오. 안녕하세요, 채비언니입니다. 자, 이곳은 포천에 위치한 길명낚시터입니다. 이 길명낚시터가 백수클럽으로 유명하잖아요. 저도 도전은 해보고 싶었지만 도전은 못 해봤는데 이번에 사장님께서 새 단장을 했다고 합니다. 이 물을 아예 싹 빼고 묵은 고기들을 완전히 치우고 새 고기를 다시 넣었다고 해요. 그래서 조사님들께 자위터다운 입질을 보여드리고 싶어서 새 단장을 했다고 하는데요. 저도 궁금해서 찾아왔습니다. 자, 오늘이 오월 삼일이고요. 오월 사일에 개장을 한다고 해서 제가 일찍 와봤는데요. 우선 제가 길명낚시터 예전에 와봤을 때는 다 잔교였거든요. 지금 완전히 바뀌었더라고요. 자대부터 한번 둘러보도록 할게요. 가시죠. 자, 우선 우리 관리실 바로 옆에 있는 B구역, B구역 자대인데요. 이렇게 돼 있고요. 가운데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요 B구역은 이 인실이 세 개로 되어 있는데, 자, 이 인실 요렇게, 오, 넓네요. 앞뒤 간격이 엄청 넓고 옆으로도 넓어요. 옆으로도 넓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짠! 에어컨이랑 티비, 냉장고까지 다 준비가 돼 있고, 그러면 이불, 이불이랑 베개, 이렇게 편백나무로 해서 이 인 한 삼 인까지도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방 준비되어 있고요. 창문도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여기가 이 인실 B 육 번 방이고요. 양옆으로 이 인실이 하나씩 더 준비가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이 C구역. 이쪽에는 일 인실이 여섯 개, 그리고 이 인실이 일곱 개가 준비가 돼 있고, 맨 오른쪽, 맨 오른쪽에는 잔교가 준비가 돼 있네요. 그리고 그 맞은편으로 A구역 일 인실 네 개, 이 인실 네 개 준비돼 있고, 그리고 왼쪽 끝으로도 여기 장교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길명낚시터 요렇게 바뀌었는데요. 제가 왔을 때는 다 장교였거든요. 자, 오늘 여기서 낚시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화장실. 자, 화장실이 빠질 수 없죠? 자, 화장실은 우리 관리실 맞은편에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남자 화장실, 여자 화장실 있고요. 여자 화장실부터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 샤워실도 있네요. 오호, 화장실 이렇게 짠! <laughs> 세면대 있고 샤워실도 와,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씻는 것도 다 있고요. 화장실 비데 설치까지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laughs> 진짜 이렇게 화장실까지 둘러봤고요. 저 바로 낚시하러 갈게요.
안녕하세요, 새수래입니다. 자, 오늘은 길명낚시터에 왔는데, 길명낚시터 물 다 빼고 바닥 공사하시고 어, 기존에 있던 붕어는 다 처분하시고 쇠고기가 지금 들어온 상태라서 일단 여기서 낚시를 하면 지금 어떤 밥이든 뭐 잘 먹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얘네들이 많이 굶주려 있고 지금 밥이 들어가면 음 약간의 밑에서 이제 치고 이런 우아지리, 일명 우아지리 같은 게 생길까봐 부드러운 찌올림 몇 컷만 찍기 위해서 제가 오늘 대박 어분을 갤 건데, 잃을 수도 있는데 지금은 워낙 뭐 개체수도 많고 바닥도 깨끗하고 해서 잘 먹을 것 같습니다. 일단 대박 어분. 자, 지금 이거 보시면은 미꾸라지 밥하고 진어분하고 제가 일 대일로 채 쳐서 섞어 놨습니다. 어젯밤에 채 치느냐고 고생 좀 했습니다. 요걸 오십 씨씨 계량컵으로 갤 건데, 요거는 개실 때 옆에 잔여 공간이 있는지 공기가 있는지 없는지 잘 보시고, 요거는 깎기로 이렇게 해서 오십 씨씨 하나, 그리고 요 훅가도로, 훅가도로를 할 건데, 훅가도로 하시기 전에 항상 좀 이렇게 잘 섞어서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훅가도로 계량법들이 많이 나오는데, 어, 훅가도로 이런 식으로 살살살살 이렇게 터서 이렇게 해서 오십 씨씨 공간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서 이렇게 해서 네 컵을 넣는 경우도 있는데, 저는 이렇게 네 컵을 안 넣고 일단 오늘 계량하는 방법은 손으로 살짝 눌러서, 자, 살짝 누를 때 보시면은 너무 꾹 누르지 마시고 그냥 손에 지그시 살짝 눌러서 세 컵을 넣겠습니다. 자, 하나, 살짝, 둘, 이렇게 해서 셋 넣고, 여기서 물 세 컵에서 두 컵 반인데, 오늘 아까 제가 처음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고기가 이제 밥이 들어가면 많이 덤빌 것 같아요. 그래서 밥을 조금 물성을 좀 덜 줘서 살짝 딱딱하게 한번 해서 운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점 오 컵만 넣겠습니다. 자, 손으로 잘 섞어 주시고, 자, 이 점 오 컵 넣을 때 네, 사십 씨씨 먼저 넣고 나머지 두 번을 바로바로 넣을게요. 사십, 셋 넣고 바로 손을 쳐서, 자, 빠르게 물이 스며들 수 있게 경면에다 치대지 마시고 그냥 물만 빠르게 스며들 수 있게끔 해주시고, 한 상태에서 스며들었다 싶으면 얘도 숙성이 어느 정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바닥에 펴놓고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용할 때는 뭐 대박어분 다들 아시겠지만 살짝 손으로 뜯어서 이렇게 바늘귀에다가 이런 식으로 달아주시면 됩니다. 이거는 이따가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낚시하러 가겠습니다. 가자!
이제 세팅 마쳤고요. 채비 설명 바로 하고 낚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이구 외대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찌는 삼 점 육 그램 겸찌. 예전에 새수레님께서 설명해 주신 까레라 <laughs> 까레라 찌인데요. 삼 점 육 그램 찌고 오십오 센티미터 solid예요. 그리고 채비는 up down 합사 편대, 편대는 영 점 육 그램부터 팔 그램까지 운용을 할 수 있게 맞춰놨고, 그리고 바디에 영 점 일 그램짜리 오링을 더 추가를 해놨어요. 사장님께서 지금 편대가 무겁게 했을 때 조금 더 입질을 잘 볼 수 있다고 해서 영 점 일 그램짜리 오링 편대로 내릴 수 있게 끼워놨습니다. 그래서 지금 첫 스타트는 영 점 팔 그램, 우선 up down 오링을 다 내려서 영 점 팔 그램으로 맞춰놨습니다. 미끼는 아까 새수레님께서 만들어주신 대박 어분 쓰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고요. 우리 새수레님 채비 설명 들으러 갈게요. 새수레님, 자, 오늘 채비 설명 해주세요.
네. 네, 저는 낚싯대는 저도 이 구대고 찌는 삼 점 오 그램 백팔십사 찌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채비는 저도 마찬가지 사장님이 밑에 무거운 게 좋다 해서 저도 지금 이제 밑에 메카닉 달아놨습니다. 일 점 삼 그램에 위에 up down ring 두 개 내려서 일 점 사로 맞춰놨고요. 밥은 저도 대박 어분 사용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지금 벌써 한 마리 잡으셨잖아요.
네, 한마디 진짜 끈적하게 올렸습니다.
찌올림 좋았나요? 아, 저도 그런 입질을 기대하면서 오늘 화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하세요.
네.
자, 바로 낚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가자!
가시죠. <laughs> 새수래님, 카메라 세팅하면서 지금 몇 마리를 잡으신 거예요?
네. 아, 이거 이제 그만 잡으려고요.
네? <laughs>
네? 찌올림 몇 번 보고, 이건 뭐 제가 침을 너무 많이 놓으면 안 되니까.
저도 몇 마리만 잡아볼게요.
네, 애들이 너무 순해서 지금 잡으면 다른 애들 같이 따라와요.
<laughs>
<laughs> 걔만 밥 주러 가는 줄 알고.
어. 나이스.
오, 아, 제가 지금 메카닉을 쓰면서 일 점 삼에서 두 개는 일 점 사로 운영하고 외반을 달았습니다. 이게 얘네들이 뭐 당연히 지금 바닥 공사도 다 하고 쇠고기도 들어가고 오늘 첩밥을 주니까 이거 지금 다 같이 따라와요. 니네 다 같이 뜰 때 들어와. 그러면 <laughs> 얘만 밥 주는 거니까. 자, 지금 찌올림, 어, 나이스.
와, 저 첩밥에, 저 진짜 첩밥이거든요?
아,
와, 오,
잡았습니다.
와, 붕어 사이즈 대박입니다. 오, 와,
우와따마. 자, 지금 노란색 끈적하게 올렸는데 카메라에 잘 잡힌 것 같습니다.
와우, 와, 와, 싸워. 일로 와.
아따, 뭐야.
힘 장난 아니에요. 우와, 진짜 깨끗해. 붕어. 우와, 대박. 오늘 찌카메라를 새수래님 찌를 잡고 있어가지고 메인 카메라도 새수래님 보이게 세팅을 해놨는데, 와, 우와, 잠깐만, 우와, 잠깐만, 붕어 보이시죠? 와, 알았어, 놔줄게, 놔줄게. 진짜 크고 힘도 세고 깨끗합니다. <laughs> 나이스.
아, 점입질.
<laughs> 네?
<laughs> 네, 네.
점입질이요?
점입질.
오늘 이쁜 찌올림 보여주신다고 했는데
점입질. 자,
붕어 마음이니까요.
네. 음, 그 우리가 붕어 마음을 알 수가 없어요.
그쵸?
물고 빨고 올리고 뭐.
그쵸?
자, 정읍.
나이스. 그 점입질도 올라와서 잡아내는 게 또 저희 일이잖아요.
그쵸. 그쵸.
우와, 몸통. 자, 잡았습니다. 아직 애들이 너무 순진해서 어, 가만히 그냥 던져놓고 있으면 그냥 몸통을 막 찍고 있습니다. 아마 이제 내일 개장하고 이제 조사님들 많이 들어와서 이제 낚시하시고 하다 보면은 더 잘 나올 것 같아요. 오히려 이제 얘네들이 이제 이 찌에 대한 무서움을 좀 알고 바늘에 대한 무서움이 알면 밑에서 더 편안한 입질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선생님. 저 어떡하죠?
벌 서고 계세요?
와, 진짜. 무슨 일이죠? 일로 와!
벨트, 벨트 걸려서 그래, 벨트. 이쪽으로 대봐. 이쪽으로.
와. 잡기는 제가 먼저 잡았는데. <laughs> 와. 감사합니다. 잠깐만. 그래서. 와. 진짜 힘이 너무 세네요. 아.
응, 팔팔하다, 팔팔해. 어?
와. 어.
<clears throat> 길명에서 백수클럽을 하고, 있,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아마 내일 개장날 들어오시는 분들은 다 백수하지 않을까 예상해 봅니다.
나이스.
와, 지금 애들이 많이 순진해서, 음, 뭐, 찌, 찌를 이렇게 뭐, 찌 갖고 이렇게 톡톡 치고 찌 갖고도 놀기도 하는데, 조금 버텨주면 정확하게 찌를 쫙쫙 밀어줍니다. 이거는 뭐 제가 잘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어느 누가 초보자분들 오셔도 이렇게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요?
네. 사장님, 여기 고기 너무 세요. 일로 와.
빠졌어?
아니요? <laughs> 와, 진짜. 아, 감사합니다. 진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찔렸어?
응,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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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이렇게 파닥되냐, 얘네. 어? 아주 그냥, 어?
와.
힘이 넘쳐, 아주, 아주. 그 뜰 때는 걷어놔, 그냥.
저 또 피봤어요. 아유, 아우, 아파. 와, 이래서 파닥대는 고기들 무서워, 진짜. 오, 와. 찌가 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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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톡. <laughs> 삼 단 입질을 하면서 올라왔어요. 와우. 어, 저 뜰채가 뒤에 있거든요?
잠시만요.
하시랬니?
잠시만요.
삼 단 입질에 정읍.
자, 여기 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올라온 거야? 이랬는데 달렸어요. 예. 채비가 빠졌네. 지금 제가 편대가 영 점 팔에 영 점 팔 그램에 중짜 오링 하나, 소자 오링 하나인데, 네, 중짜 오링 두 개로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거기다 걸, 걸어놓으세요. 저 솔직히 말해도 될까요?
네.
그냥, 네, 더 박아서 네.
<laughs> 없어요, 그런 거? 그래도 조금 더, 네. 제가 알아서 할게요. 우와, 우와, <laughs> 이야. 나 한먹을 진짜 예쁘게 올려줬거든요?
응.
와, 근데 이렇게 끌고 간다고? 와,
음, 향, 향, 야, 걔는 향어 디엔에이가 더 크다.
우와, 네, 우와,
어. 한번 보, 오, 향어인가?
우와, 우와,
왔다, 막. 한번 보여주세요.
와, 진짜, 오, 향어인가요?
향어.
향어, 향어, 향어.
어, 향어네, 향어. 응.
와, 진짜, 오! 물리는 거야? 하고 있었는데 챔질과 동시에 완전 와, 그냥 끌고 가버렸어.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생긴 아인지. 어, 저 바늘 먼저 빼고 <laughs> 무서우니까. 오케이. 아유. 어. <laughs> 와, 진짜 무섭다, 무서워. 와, 이, 이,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좀 섞여 들어갔나 보다.
이렇게. 보이시죠? 와, 이렇게 생겼습니다. 와, 카메라에 물 다 튀, 다 튀었네. <laughs> 잘 가라잉. 와, 어우. 와, 그래도 찌열림은 이뻤던 것 같아요. 우와. 좋아.
저는 이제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 괜히 지금 얘네들 개장 앞두고 컨디션 계속 침 맞추면 안 좋은 것 같아요. 전 한 마리만 더 잡고 접겠습니다.
저도 그럼 한 마리만 잡을까요?
네?
<laughs>
누가 먼저 잡나? 시작! 히트!
그렇게 바로요? 맞아요?
네.
잘하시네요.
잡았습니다. 예. 예.
그렇지. 아, 어허. 이쁘게 걸렸는데 뒷줄 완전 놀고 있었네요. 와, 하지만
먹었다는 거. 배가 많이 고프다는 거예요.
지금 꼬리인데요. <laughs> 꼬리인데요.
네? 아, 꼬리가 지금 배가 고파서.
<laughs> 아, 얘네 힘도 센데.
이제 끝나요. 아, 정확히, 네, 응꼬로, 응꼬로 버렸네요, 응꼬로.
와, 꼬리로 민 거네. 와, 아! 와,
히트.
하, 진짜 정음으로 마지막 붕어 잡고 싶었는데 지금 팔이 <laughs> 지금 이 손바닥도 엄청 빨개지고, 와, 어떡하죠? 아,
예.
붕어는 근데 진짜 이뻐요.
구독, 구독.
여러분, 자, 지금까지 길명 낚시터에서 낚시 해봤는데요. 어, 저희가 너무 많이 잡아버리면 또 스트레스 받을까봐 저희는 진짜 이 길명 낚시터 바뀐 거, 그리고 붕어의 손맛만 잠깐 봤는데, 와, 저 진짜 없어질 것 같아요. <laughs> 붕어가 진짜 깨끗하고 힘이 엄청 좋아요. 앞으로 길명 낚시터 방문해 주실 조사님들께서 진짜 손맛 제대로 보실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길명 낚시터 한 번 더 찾아와서 백수클럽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수레님 오늘 수고 많이 하셨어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laughs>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이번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